거기서 왔어?
할머니 뭐해?
너 익산에서 하고 오냐?
왔다 오면 사진을 찍는구만.
어, 너.
아이가?
야.
넌 니 쩔어 여기.
넌 저쪽으로 가자. 나와 나와. 네.
엄마, 왜 이래? 해맑게 에 이러고 있네. 야, 이거 깨질 것 같아. 아니, 바구니 좀 갖다 줘봐.
어?
바구니.
나 일 끝났는데?
그러니까 바구니 갖다 줘봐.
누구 주먹이 센가?
상남자라며.
누구 주먹이 센가? <laughs> 영진이가 해야 되는데 그러면? 영진이 머리로 해야지. 네가 제일.
아, 나 못하겠어.
뭐야 하나. 아, 뭔 냄새가 나.
이거 잡아.
야, 이렇게 하면 힘드니까 이거 부셔놓고 하게. 어?
야, 근데 해도 해도 계속 나오네. 손목 아파? 이따 하지 마.
봐봐, 내가 하고 있어. 손이는 아직 결혼다는데 너무 부려먹는 거 아니냐?
아, 이거 제가 먼저 만다 제가 먹고 싶어 했어.
손이가 온다 했어. 잘했어. 또 뻔한 소리 하네 또.
저거 많이 가져가.
깨물어, 깨물어! 빨리 손을 깨물어.
소매가 방정이야.
먹어 방정.
방정이 아니라 이걸 혼자 한다고 생각해봐.
내가 쉬어.
어떻게?
엄마가 하지. 아프다 보니까 문제지.
사흘이면 빵나버려.
사흘이면 빵난데.
자.
오. 예.
뭐? 홍두깨 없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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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방에. 방에 없어. 방에. 방에 있는데.
이거지, 이거지.
할머니.
아, 이거.
애들을 고생 고생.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네, 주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힘 봐, 힘 봐. 할머니 일어나봐.
이게 메주뜬 도구통이야.
알았어, 일어나봐. 할머니 일어나봐.
저 도구통이다.
아, 내 말 들어봐. 나 일어나봐. 아니, 만지지 마봐. 일어나봐, 빨리 와, 빨리 와. 아이고, 빨리 와봐.
야, 씹으랑 가면서 왜 들여 씹다는 걸 들이다 씹.
왜? 힘 봐. 알았어, 이것도 갈게. 힘 봐, 힘 봐.
해야 되는데.
아, 그건 어쩔 수 없어.
나 줘봐.
스탑.
나도 할래, 나도 할래. 내가 할래.
좋다. 여기다 통통통통 치면 되겠는데 밑에.
그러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다른 거.
됐어, 부어주세요.
와, 여기다 한번 자기가 이렇게 해줘. 저거 모아, 모아 한번. 한번 모아야 이게.
자.
빨리. 다 줘.
와. 와. 아, 진짜 배고파.
와,
나 색깔 난다.
대박이다.
골라. 누구? 아니, 뒤집지 마요, 아직.
그래요?
소금 뿌렸어?
뿌렸어.
아, 소금 한 번 더 뿌려.
한 번 더?
할머니, 갈게.
아, 그거는 배 사진만 찍어.